우리 어, 교리강해 이백삼십일 번째 시간입니다. 이백삼십일 번째 시간입니다. 어, 우리 이제 마지막 종말론 심판론이죠. 선악간의 최후 상태, 어, 두 번째, 이 번 질문의 세 번째입니다. 슬피 울며 이를 갈만이 있는 곳이 어디냐라고 하는 것이죠. 예. 로마서 팔 장 십이 절 한 절만 우리 같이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라의 본 자손들은 바깥 어두운 데 쫓겨나 거기서 울며 이를 갈미 있으리라. 아멘. 어, 자, 오늘 어, <clears throat> 어, 최후 상태, 심판론의 최후 상태 이 번의 세 번째 성경 구절을 가지고 지옥에 들어간 자들이 받는 고통을 한번 생각해 봅니다. 오늘 로마, 아니죠. 마태 팔 장 십이 절에는 바깥 어두운 데 쫓겨나 거기서 울며 이를 감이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자, 이 말씀의 의미를 한번 생각해 봅니다. 본절은 나라의 본 자손들이 바깥 어두운 데 쫓겨난다라는 것입니다. 이는 곧 적자요 장자를 의미한다라고 해석할 수도 있고요. 그러면 곧 온 세상의 측면으로 본다, 온 세상적인 어떤 의미로 본다면 분명 적자요 장자는 이스라엘이 분명하죠. 그러나 또 다른 의미로는 먼저 믿는 자들을 본 자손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먼저 믿는 자들 두 번째죠. 세 번째가 있습니다. 어, 그 마태복음 이십 장에는 어느 포도원 주인이 시각을 달리해서 일꾼들을 불렀습니다. 이른 아침에 부른 일꾼들이 있는가 하면 제삼 시에 그리고 제육 시에 그리고 제구 시에도 불러드렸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일을 마무리하기 전에 제십일 시에도 불렀습니다. 열한 시, 에, 뭐 시간을 여기서 우리나라의 그 태양력 이 시간으로 환산해 볼 수 있어야 되는데 지금 그럴 시간은 뭐 없고요. 제십일 시는 어, 일이 끝나기 마치기 한 시간 전입니다. 그러니까 열두 시에 일이 끝난다라고 하는 것이죠. 음. 그러니까 열두 시가 한 여섯 시간으로 이렇게 삥 밑으로 돌려놓으면 오늘 우리나라에서는 보통 여섯 시가 그 마감 시간이죠. 다섯 시인 것도 있지만 보통 여섯 시라고 한다면 삼 시는 어떻게 해요? 열, 뭐, 어, 삼 시는 몇 시간 될까? 아유, 그냥 넘어갑시다. <laughs> 어, 이스라엘의 이 시간 음, 계산을 잘 모르니까. 그러니까 제십일 시에는 아, 한 시간입니다. 한 시간 전입니다. 십이 시에 일이 마감하는 거 봐요. 예? 자, 그런데 이들 모두에게 일을 마무리하고 하루의 품삯을 이제 주인이 계산을 했습니다. 이른 새벽에 와서 여덟 시간, 아홉 시간 뭐 일하는 자들이나 마지막 한 시간만 일한 자들을 불문하고 다들 똑같이 한 데나리온이라는 하루의 품삯을 지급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른 새벽에 온 자들이 불만이 있을 수밖에 없겠죠. 하루 종일 떼약볕에서 구슬땀을 흘리면서 일한 우리들과 한 시간만 반짝 일한 자들의 하루 품삯이 어찌 이렇게 똑같은가 이 말이죠. 우리는 이렇게 고생했으니 한 시간 일한 자들이 한 데나리온을 받았으면 당연히 우리는 좀 더 받아야 되지 않겠나라는 것이죠. 근데 주인의 생각은 그런 일꾼들의 생각과는 달랐죠. 주인이 말합니다. 너희들과 나는 분명히 하루에, 아, 하루 품삯으로 한 데나리온이라는 아, 그, 어, 가격을 정했다. 그래서 내가 한 데나리온을 내가 너희에게 지급했으니까 절대로 이것은 당연한 처사고 잘못된 것이 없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비록 한 시간만 일한 자들일지라도 그들에게 나는 하루 품삯인 한 데나리온을 지급하고 싶어. 이것이 오직 내 뜻이고 내가 이렇게 행한 것에 대해서 너희가 관여할 수 없어. 어? 뭐 너희가 어, 저 한 시간 일한 사람에게 에, 한, 아, 뭐 한 시간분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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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품삯을 줘라라고 말할 수 없어. 이건 내 맘대로 하는 거야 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주인은 분명하게 결론으로 언급합니다. 나중된 자가 먼저가 되고 먼저 된 자가 나중된다 라고 했습니다. 자, 마태 이십 장 이 절에 보니까 저가 하루에 한 데나리온씩 품삯으로 약속을 했습니다. 그리고 십삼 절에서 십육 절에서 십육 절에 보니까 이와 같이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되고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된다라고 하는 그런 내용, 어, 결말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이제, 에, 여러분들에게 제가 세 번째, 뭐, 어, 세 번째 본 자손들이 누구냐, 뭐 그러면 다른 이방 자손들은 누구냐라고 하는, 첫 번째는 이스라엘과 이방인으로 구분할 수 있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먼저 믿는 자들과 나중에 믿는 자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세 번째는, 세 번째가 뭐냐면, 어, 먼저 된 자가 이스라엘이면서 먼저 신앙을 가진 자들, 곧 개인적으로는 더 어린 나이에 자기 인간적인 어떤 인생 속에서 더 어릴수록 이 말이죠. 어린 나이에 영접, 예수를 영접한 자들을 말한다고 한다면, 나중된 자들은 이스라엘의 반대가 이방인들이겠죠. 개인적으로 나이가 더 많아진, 다시 말하면 어린 나이가 아니라 나이가 들어간 이후에 뭐 어떤 사람은 뭐 개인적으로 다 어떻게 의미가 다르겠죠. 뭐 중년 이후에 뭐 아니면 노년기에 뭐 이런 겠죠. 그래서 곧 인생을 어느 정도 살아간 이후에 신앙을 가진 자들이라는 의미로 해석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또 다른 하나의 의미가 먼저 된 자, 나중된 자가 누구냐면 먼저 믿는 자들은 신앙 안에서의 지도급 인사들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평신자보다는, 어, 평, 평신도, 평신자보다는 집사를 의미할, 집사보다는 권사나 장로를 더 의미하겠고, 그보다는 더욱 목회자들을 의미할 것이며, 더 나아가서는 목회자들 무리 중에서도 시찰장 혹은 노회장, 더 나아가서는 총회장급을 언, 어, 언급해서, 어, 먼저 믿는 자들이다라고 이렇게 말해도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세 가지 의미를 다 생각하면서 이 시, 이 제시된 구절에서 하나님의 의도를 발굴해보는 노력이 오늘 이 시간, 그리고 더 이것이 더 옳겠다라는 제안을 해봅니다. 자, 그런데 이런 먼저 믿는 자들의 결말을 예수님은 심각하게 평가했습니다.
이들이 먼저 믿은 만큼 정말 하나님께 충성한 대가를 충, 뭐, 축복으로 보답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정반대 상황으로 결말을 지어줬으니 좀 아이러니하죠. 예, 예. 먼저 믿는 자들에게 그만큼 큰 축복, 큰 보답을 해줘야 되는데 오히려 큰 축복이나 보답보다는 오히려 영원한 지옥의 형벌이다 이 말입니다. 오늘, 오늘 말씀 어, 제시된 로마서 팔 장 이십이 절로 보면 바깥 어두운 데 쫓겨나게 되고 거기서 울며 영원히 슬피 울면서 이를 가는 그런 상황으로 떨어지게 될 거야 라고 하는 거죠. 먼저 믿었다고. <laughs> 자, 이런 의미는 절대로 천국의 아름다움이라고 이해할 수도 이해돼서도 안 되는 그런 상황이죠. 예, 그렇죠. 어, 절대로 지옥을 결말로 어, 받았다라고 어, 또 영원한 고통과 최악의 멸망을 보상, 어, 보상받은 것이라고 어, 하는 사실을 부인할 수도 없는 그런 상황이죠. 그렇다고 한다면 어찌해서 이렇게 하나님을 먼저 영접하고 남들보다 먼저 믿음으로 하나님을 따르던 자였음에도 불구하고 이렇던 엄청나게 전 인생을 들어서 헌신과 충성으로 일관한 인생이라 자부할 정도의 삶이었는데 어떻게 축복이 아닌 지옥의 형벌로 받아, 어, 보상받아야만 하는가 이 말이죠. 이러한 의문점을 정확하게 해석할 수 있어야만 성경을 또는 하나님의 진리를 정확하게 이해했다고 또 정확하게 깨달았다고 할 수 있겠죠. 이걸 잘 모르면 예? 예. 인간적인 어떤 계산으로만 먼저 믿었으니까 더 많은, 예, 더 좋은, 예, 그런 보상을 받아야만 하겠다라는 그런 생각이겠죠. <clears throat> 그러나 그런 인간의 생각과는 하나님의 생각은 전혀 다르다 이런 뜻입니다. 자, 곧 이러한 예를 사도 바울의 예를 들어서 한번 살펴보면 잘 이해가 될 것입니다. 즉 사도 바울은 이전 사울이라는 이름과 특성으로 어, 그런 특징을 가지고 확실하게 헌신적인 삶을 지냈죠. 그 사울의 시기에는 절대로 하나님께 가장 충성하고 가장 헌신한 사람이었다라고 스스로 자타가 분명하게 인정했을 정도의 그런 시기, 그런 신앙이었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어, 빌립보서 삼 장 사 절 육 절에 보면 자기 스스로를 어, 여덟 가지, 일곱 가지, 그리고 사도행전에서 두 가지를 이야기하고 어, 더 앞에서 아홉 가지의 어떤 신앙의 특징을 이야기합니다. 첫째는 내가 팔 일 만에 할례를 받았다. 둘째는 이스라엘 족속이다. 셋째는 베냐민 지파다. 넷째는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다. 율법, 어, 다섯째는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고, 여섯째는 열심으로는 교회를 핍박하고, 일곱째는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는 자다 라고 일곱 개를 빌립보서에서 이야기하더니 사도행전 이십이 장에 가보니까 나는 가말리엘의 문하생이다. 가말리엘의 신학을 내가 전수받은 사람이야. 아홉 번째, 내가 이도를 핍박하여 사람을 죽이기까지 남녀를 결박하여 옥에 넘겼다. 물론 이것은 교회를 열시, 여섯 번째 교회를 핍박한 것과 동일하기는 합니다. 라고 하는 거예요. 어쨌든지 아홉 개인데 정확히는 이제 구 번과 육 번이 같은 맥락이다라고 한다면 여덟 가지의 특성의 자랑거리를 갖고 있었죠.
그래서 열심히 그렇게 하나님 앞에 충성을 했죠. 교회를 핍박하고 교회를 반대하고 예수 믿는 자들을 잡아옥에 가두는 것이 하나님 앞에 충성이고 헌신이라고 생각했다, 이런 뜻입니다. 곧 이런 시대에 곧 사울의 이름으로 살아왔던 시기를 사도 바울은 배설물을 탐하던 시기라고 고백했습니다. 나중에 이제 이것을 고백하죠. 그래서 빌립보서 삼 장 팔 절에 보니까 내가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다시 말하면 지금까지 여덟 개 때로는 아홉 개의 이런 자랑거리들을 이제는 배설물로 여겨서 다 버린다. 그 대신 나는 그리스도를 얻겠다라고 이렇게 고백하는 것을 봅니다. 곧 하나님의 진의를 얻기 이전에는 이렇듯 세상에서 가장 아름답고 가장 큰 명예와 영광이며 권세인 줄로만 알고 일생을 이를 목표로 하고 줄다름치던 그런 삶이었는데, 하나님의 진의를 깨닫고 난 다음에는 이렇게 일생을 몸바쳐 얻고자 안달했던 것들이 오로지 오로지 반드시 썩고 부패하여 없어질 수밖에 없는 세속적인 것이고 세속적인 명예고 권세고 영광이고 축복이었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더라 이 말입니다. 더욱이 이런 이제 이런 것들은 오히려 몸서리치면서 고개를 돌려야만 하고 얼굴을 찌푸리게 만드는 배설물과 같은 너무나도 하찮은 것들이 되었다라는 것을 깨닫고 그렇게 고백할 수 있다, 이런 뜻입니다. 바로 이런 사울의 시기와 바울의 시기, 곧 사울이었을 때의 신앙이나 마음과 바울이었을 때의 신앙과 마음으로 우리가 구분 지을 수 있을 것인데, 여기서 하나님이 규정한 영원한 천국의 아름다운 영원한 삶과 반대로 반드시 어두운 곳에 쫓겨남과 울며 이를 갈미 있을 곳으로 떨어질 수밖에 없는 그런 처벌로 분명하게 갈린다는 것을 우리는 깨달을 수 있어야만 하겠죠. 어, 그래서 오늘 본문, 제시된 본문에서는 어, 본 자손들이지만 바깥 어두운 데 쫓겨나 거기서 울며 이를 갈 수밖에 없을 거야 라는 것이죠. 즉 배설물과 같은 것들을 추정하는 세속의 썩고 없어질 것들만을 찾아 일생을 살아가는 먼저 된 자들은 절대로 이 하나님의 규정에서 로마서 팔 장 오늘 제시된 십이 절에서 한치도 벗어날 수 없을 것입니다. 먼저 된 자들은 이와 같다. 곧 하나님의 진의를 정확하게 가장 올바르게 깨닫지 못한다면, 아주 중요한 말이죠. 하나님의 진의를 정확하게 가장 올바르게 깨닫지 못한다면 그들은 오로지 하나님의 진의와 정반대의 삶, 곧 마귀의 세 가지 유혹, 돌이 떡이 되게 해라, 높은 성전 꼭대기에 뛰어내리라, 천하 만국의 모든 권세와 영광을 내가 너에게 줄 거야 라고 하는 이러한 유혹으로 어, 유혹에 휩쓸린 삶일 뿐이라는 점을 부인할 수도 없고, 가장 어, 이것이 바로 옳은 해석이라는 것 이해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러한 바울이 아닌 사울의 삶을 살아가는 인생을 주님은 절대로 뭐랬다? 불법을 일삼은 삶이다 라고 어, 마태 칠 장 이십삼 절에 규정했습니다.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너희가 예수의 이름으로 나더러 주여 주여 하고, 또 우리가 주의 이름 예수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고 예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예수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했지만 너희는 불법을 행한 자들이야. 네 뜻대로 네 마음대로 했어. 사울의 삶의 모습과도 같아 이 말이죠.
그 신앙으로 먼저 된 자들일지라도, 인생에서 먼저 신앙이 들어온 자들일지라도, 또 신앙계 안에서 높은 지도급 인사들일지라도 결코 하나님의 진의를 정확하게 깨닫지 못한 이른바 사울의 삶과 같은 마음과 신앙으로 살아가고 살아왔다면 절대로 하나님은 그들에게 내린 불법을 행한 자라는 규정을 절대로 벗어나지 못할 것입니다. 그래서 절대로 천국이 아닌 정반대의 삶을 영원히, 정반대의 삶이 뭐예요? 천국이 아닌 정반대의 삶이 뭐예요? 지옥의 삶을 영원히 살아가야만 하는 영원한 지옥의 형벌인 바깥 어두운 데서 쫓겨나고 거기에서 영원히 슬피 울며 이를 갈 뿐인 고통의 형벌인 지옥일 뿐이라는 것을 강력하게 하나님의 의지와 규정으로 선포하는 것 뜻입니다. 이를 우리는 정확하게 깨달아야만 합니다. 왜 성도나 신앙의 지도급 인사들이 그들 자신의 일생을 헌신과 충성의 삶에서 삶으로 살아갔는데 오히려 영원한 형벌인 지옥에 떨어져야만 하는지 우리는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돼요. 정확한 성경 해석과 정확한 하나님의 진의를 깨달을 수 있는 은혜와 축복이 이 글을 통해서 이 설교를 읽고 듣는 모든 신자에게 더욱 풍성하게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축원해 드립니다. 아멘. 잘 이해할 수 있기를 이해했을 줄로 믿고 기도합시다. 할렐루야. 주님, 오늘도 여호와의 귀한 사랑과 은혜와 은총을 감사드리나이다. 오늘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앞에 온전한 신앙이라고 자부했던, 먼저 믿는 자라고 자부했던, 그래서 신앙이 더 높은 곳에 신앙이 어떤 직분을 얻고 직위를 얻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린다라고 일생을 헌신했던 삶이었는데도 불구하고 오늘 하나님의 진단, 하나님의 규정은 아버지 하나님, 내가 너를 알지 못한다. 나를 떠나 영원한 지옥의 형벌로 떨어지라 라고 하는 말씀의 결론일 수밖에 없다라는 그 안타까운 상황이 어떠한 내용인가를 우리는 살펴보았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로 진실로 하나님의 하늘의 것으로 충만하게 가득 채워지는 지혜와 지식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성령의 인도함 속에서 우리의 죄가 그리고 더욱이는 우리의 죄성이 철저하게 책망을 받는, 그래서 온전히 하나님이 선이 온전히 기뻐하실 만큼 아름답고 귀한 신앙이 무엇이고 그 신앙으로 성장해 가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또 그렇게 성장하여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려드리는 참다운 성도의 모습으로 나가는 저들의 모습이 되기를 추구하는 하나님의 아들과 딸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귀한 사랑이 우리 가운데 있어서 이 말씀을 듣게 하시고 또 어, 읽게 하시고 그 안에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의 신앙의 결심을 갖게 하심을 감사를 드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여 싸움나이다. 아멘.